네, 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토시하나님, 음주 사고 후 뺑소니, 비가 오는 중에 대리운전을 부르다 오지 않았습니다. 네, 비가 오는 날은 잘 안 오시더라고요. 음주운전을 하게 됐습니다. 편도 2차선 도로 2차선에서 세워져 있던 1톤 트럭 차량을 제대로 못 보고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것이 비가 왔으니까 잘 안 보이셨겠죠? 엑셀을 밟아 놀라면서 좌측으로 틀다 충돌했습니다. 운전자는 있었고요. 2006년에 단순 음주 한 번 있었고요. 이 사실 때문에 겁이 나서 150m 전방에 아파트로 들어갔습니다. 아, 뺑소니죠. 아파트로 들어가서 제 차 앞에서 현장으로 가야 하나 어쩌나 고민하고 있다가 경찰에게 체포됐습니다. 바로 신고가 들어갔네요. 뺑소니 맞아요. 피해 차량 2대, 트럭 운전자 1명, 트럭 운전자와 합의 중이고요. 제가 자동차 영업을 하기에 새 차 탁송 운전이 필수입니다. 생계가 위태롭습니다. 합의를 보면 선처를 받을 수 있을런지요. 합의를 보셔야 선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합의를 못 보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10년이 지난 정지 이력도 괜찮은지 안 괜찮아요. 2001년 7월 23일부터 두 번 걸리면 2년 취소, 사고로 두 번 걸리면 3년 취소고, 지금 뺑소니까지 있어요. 그러면 뺑소니 4년에다가 그 다음에 음주운전 합쳐져서 최대 5년 취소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음주가 문제가 아닙니다. 뺑소니는 4년부터 시작이에요. 4년. 음주 1년. 그래서 5년 취소입니다. 2006년 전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5년 취소가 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벌금은 안 나올 것 같아요. 벌금보다 집행유예 나올 것 같습니다. 집행유예. 죄수가 없으면 감옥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합의는 가급적 보시는 게 맞고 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경미한 사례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든 본인께서 알아서 하시든 아니면 저한테 전화를 주시든 가까운 지역에 있는 변호사한테 연락하시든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질문 있으시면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라고 치시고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분들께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